안녕하세요. 세상의 모든 소리를 전해드리는 힐링스피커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현재보다 많은 혜택을 주는 정부지원 복지 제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생애주기별로 아이부터 노인까지 지원되는 정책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먼저 오늘은 영유아 지원 사업입니다. 요즘 가장 이슈가 되는 부모급여가 생기는데요. 영 십일 개월 아이는 월 칠십만 원, 십이 이십삼 개월 아이는 월 삼십오만 원 수당을 받을 수 있으며 앞으로 지속적인 향상을 한다고 합니다. 또한 기저귀, 조제 분유 바우처 지원이 많아졌는데요. 영아가 있는 저소득층 가정에게 건강한 아기의 양육을 지원하고자 기저귀 및 조제 분유를 제공하는 사업을 말합니다. 지원 대상은 만 이 세 미만, 영아를 둔 기초생활보장, 차상위, 한부모 가족, 수급 가구 대상으로 영아별로 지원하게 됩니다. 기저귀 바우처는 월 육만 사천 원에서 올해 칠만 원으로 상향되었다가 내년도에는 팔만 원으로 상향될 예정입니다. 조제분유 바우처는 팔만 육천 원에서 십만 원으로 늘어날 예정입니다. 한부모 양육비에 대한 지원도 확대되는데요. 만 십팔 세 미만의 자녀를 양육하는 저소득 한부모 가족 및 조손 가족이 복지급여 대상에 해당됩니다. 내년도에는 현재 기준소득 중위 오십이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로 확대되어 더 많은 분들이 혜택을 누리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. 한 사람의 인생의 시작점인 영유아의 정부 지원 사업이 앞으로도 더 개선되고 확대되기를 응원합니다. 다음 시간은 아동 및 청소년 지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